자, 먼저 오늘 해머맨 함대 방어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해머맨 함대 방어는 별 모양 배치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오늘은 프로토 방어 타워는 microwaver 삼 단계짜리랑 레이저 삼 단계짜리, 충격탄 발사기 삼 단계짜리 요렇게 준비를 했고, 해머맨 함대 방어는 앞쪽에서 밀고 오는 형태로 공격을 해와서 방어 타워는 약간 앞쪽에 집중을 시켜놨습니다. 뒤쪽에는 보초탑 하나만 딱 놔뒀거든요. 자, 요걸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단계는 all warrior. 요 정도야 뭐 그냥 맞는 거고. 오, 자, 조금만 빠르게. 요거는 뭐 그냥 막는 각이죠. 이 정도야. 오케이. 어, 아, 하나만 부숴줘도 모양이 꽤 많이 이상해지는구나 오늘은. 이 단계는 라이플 탱크 헤비. 레벨이 십삼, 육, 십삼인데 요 정도면은 만렙 방어 타워를 뚫을 수가 없어요. 이 정도로는. 워리어 탱크 같이, 아이, <laughs> 라이플 탱크 같이 오네요. 요거는 계속 터지겠다. 어우, 런처 세 개 같이 날라오는 거 좋죠. 런처 세 개로 그냥. 아, 라이플 탱크 조합이 좀 무섭긴 하네. 탱크가 사거리가 기니까 탱킹해주는 애만 있으면 꽤 많이 밀거든요. 자, 오케이. microwaver 반응하기 시작했고, 이러면 뭐 다 타 죽죠? 이러면 뭐 그냥 다 죽는 거예요. 오케이. 자, 탱크는 강화대포가 하나씩 깔끔하게. 조금 느리네요. 조금만 빠르게. 네, 요거는 조금 더 부서졌네요. 음, 괜찮아. 그래도 막았어. 자, 삼 단계는 라이플 주카. 조합이 단순하면은 막기가 쉽습니다. 그만큼. 척탄이랑 막 이렇게 섞여 올 때가 진짜 막기 힘들어요. 조합이 다양할수록 방어가 힘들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우, 런처 좋아. 야, 라이플은 근데 microwaver를 뚫을 수가 없어서 이거는 뭐 앞에가 조금 밀려도 크게 뭐 걱정되진 않네요. 그 다음은 라이플 주카 같이 오네요. 주카가 또 같이 오면 또 약간 얘기가 다르긴 한데, 뭐 아직은 방어 라인이 다 쌩쌩하기 때문에 요 정도는 뭐. 와우, 좋아. 그냥 막 연기처럼 사라지네요. 다 죽었죠? 오케이, 끝. 오케이. 사 단계는 메딕 라이플 워리어 척탄.
척탄이 있네요. 척탄. 일단 medic 라이플 warrior. 어우, 포격이 하방에 제대로 들어왔네. 요거는 microwaver까지는 못 올 것 같고 얘가 다 잡아줄 테니까 medic을 빨리 좀 잡아주면 좋은데. 포격 이번에는 옆쪽으로 좀 빠졌고요. 자, 이번에는 척탄 같이 오네요. warrior랑 라이플은 microwaver가 잡고 척탄을 빨리 잡아야 되는데. 어우, 야. 야야야, 빨리 들어와, 들어와. 척탄 죽여야 돼, 척탄. 오, 척탄 쌓였어요. 오, 레이저 괜찮고. 자, 런처가 척탄까지 닿죠, 일단. microwaver 삼 단계짜리면은 에이치피가 꽤 괜찮은 편이어서 그래도 탱킹 역할을 꽤 할 수 있거든요. 아우, 근데 뒤쪽이 그냥 아주 초토화되네, 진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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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설마 이게 뚫리진 않겠지. 아, 거의 다 부서졌네, 진짜. 아, 이거 피해가 너무 큰데? 맞긴 해도 척탄에 너무 취약한데? 척탄에 너무 취약하네요. 요거는 맞기는 하겠는데 쇼크 런처랑 강화대포가 있어서 레이저랑 중, 그 충격탄 발사기도 있고 해서 맞기는 하겠는데 어우, 피해량이 완전히 그냥 앞쪽이 초토화 돼버렸어요. 오 단계는 탱크, 아, 예. 오 단계는 화탱 라이플 warrior. 화탱. 네, 별 한쪽이 완전히 날아갔었고 이번에는 더 많이 부서질 것 같은데요. 조합이 화탱을 빨리 잡아야 되는데 아우, 강화대포 데미지 너무 많이 받았는데. 화탱을 빨리 잡아야 돼요. 화탱에 어그로 끌려있는 동안 다른 유닛들한테 맞으면 답이 없거든요. 화탱을 빨리 잡아야 돼요. 화탱. 일단은 마이크로, 오케이, 화탱 바로 잡고 microwaver가 warrior 녹이고 라이플까지 녹여주면은 아, 됐네. 그래도 이거는 이거는 그래도 척탄 같은 애들이 없어가지고 microwaver가 다 막아줄 것 같아요. 어우, 레이저 좋고. 근데 증폭기가 없으니까 레이저가 진짜 약하긴 하네. 레이저는 약간 증폭기를 좀 받아야지, 아이스를 놓던가 증폭기를 좀 받아야지 그래도 좀 되게 무서운데 없으니까 삼 단계짜리를 배치해놔도 조금 덜 무섭네요. 자, 그래도 어쨌든 방어는 성공. 육 단계는 medic 라이플 warrior. 요거는 microwaver만 잘 배치해놔도 막을 것 같은데 얘를 앞으로 한번 빼볼까? 좀 빼놓고 얘를 앞으로 한번 빼서 한번 해볼까요? 뭔가 별이 좀 시원찮게 바뀌긴 했는데 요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해놓으면은 왠지 다 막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거든요. 이거는 이게 근데 빨리 녹여야 되는데 라이플을 데미지가 누적되면 안 좋거든요. 한 방씩만 맞아도 얘네 숫자가 많아가지고 에이치피가 꽤 많이 빠질 거란 말이죠. 에이치피 줄어들고 있죠 그래도. 어, 그래도 잘 잡아 확실히. 야, 이거는 microwaver가 그냥 hard carry 하네. 다 잡죠. 자, 요거는 microwaver hard carry. Hard carry, hard carry. Heavy도 빨리 녹일 수 있나? 야, heavy는 조금 그래도 버티네. 그래도 야, 야 터지지 마라. 또 오네. 아, 야, 큰일났다. 아, 부서졌네. 아이, 생각보다 그렇게 오래까지 버티지는 못하네요. 그래도 요것도 충분히 막을 수 있겠죠? 조금 빠르게 해서 heavy랑 라이플 조합이면은 뭐 무난하게 막겠죠? 자, 오케이. 요것도 쉽게 방어 성공. 오늘 좀 쉽네요. 해머맨 함대 방어. 자, 마지막 칠 단계는 척탄 라이플 warrior. 아, 조합은 굉장히 단순한데, 아, 척탄이 너무 많은데? 이 배치가 척탄이 되게 취약하거든요. 아, 올척탄. 아, 이건 안된다, 안된다. 아, 요거는 데미지가 너무 심할 것 같은데? 이거는 배치를 조금 수정해야 될 것 같네요. 쇼 launcher랑 launcher를 앞으로 좀 빼고 척탄을 빨리 잡으면은 라이플 warrior는 microwaver로 막으면 되니까 배치 좀만 수정하면 되겠다. 요거는 뚫렸어요. 백 퍼센트 뚫렸습니다. 볼 거 없어요. 척탄의 데미지를 너무 많이 입었어요. 요거는 볼 게 없습니다. 쇼 launcher랑 launcher를 조금 앞쪽으로 빼고 그다음 microwaver를 약간 뒤로 놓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요. 어차피 첫 번째로는 척탄만 잘 막으면은 척탄만 잘 막으면 그 다음부터는 되게 쉬울 것 같거든요. 아니, 요렇게 해가지고 launcher도 앞으로 좀 빼고 얘네도 좀 빼버릴까? 요런 애들 좀 사거리 긴 애들을 좀 앞에 빼놓고 microwaver로 딱 해서 라이플이랑 warrior 막으면 되니까 그마 딱 십만 남았네요. 이거 실패하면 오늘 끝입니다.
자, 척탄 바로 죽여. 그렇지. 쇼 좋아. 오케이, 좋아. 척탄 바로 좀 더, 좀 더. 야, 좀 더 때려라. 오케이, 쇼 런처 좋고. 런처, 그렇지. 쇼 런처 다시. 아, 척탄을 생각보다 못 먹네. 빨리 척탄 다 죽여야 돼. 척탄, 야, 척탄 조금이라도 남기면 안 되는데. 아, 큰일 났네. 어, 척탄 하나 남았네. 자, 그래도 이제 microwaver가 활약할 때가 왔습니다. 척탄 좀 죽여주면 안 되냐, 누가? 누가 좀 척탄 좀 죽여주라. 쟤 하나한테 데미지 많이 받을 것 같은데. 자, 워리어랑 라이플 microwaver에 녹죠. 어, 근데 microwaver도 야, 라이플을 빨리 못 죽이니까 데미지가 좀 쌓여요. 자, 척탄 죽여. 아, 쇼 맞았냐? 쇼 맞았네. 자자자자, 막자 막자, 막고 끝내자. 빨리 빨리 빨리. 좀만 더 힘을 내. Microwaver 좀만 더 힘을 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끝. 아우, 역시 음 역시 microwaver. 네, 배치로 배치를 조금 바꿨더니 쉽게 끝났네요. 오늘 해머맨 함대 방어는 별 모양 배치로 일 단계에서 칠 단계까지 이렇게 어렵지 않게 방어에 성공을 했습니다. 생각보다 되게 쉬웠네요, 오늘은.